하늘이 나한테 맑은 공기를 잘 살도록 줬는데 내가 배은망덕하게 오염을 하늘한테 보낸다? 아, 이건 예의가 아니다. 제가 이렇게 시켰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끄는 사람이 있어요. 하늘 쳐다볼 때마다 미안해가지고, 아, 사람으로서 할 짓이 아니구나. 내가 숨쉬고 살도록 이렇게 좋은 공기를 보내준데 나는 겨우 매연을 그러다가 뭐 보답이라고 보낸다? 내 건강에 해로우니까 이런 거 갖고는 안 됩니다. 절대로 그런 거 가지고 하지 말라고. 그거는 절대로 안 됩니다. 그거는 그때 해로울 때만 잠깐 안 할 뿐입니다. 예. 이런 큰, 이걸 대의명분이라 그래요. 큰 명분을 가지고 도전해야 됩니다. 그러면 하늘한테 안 미안하게 살아야 되겠구나 해야 끊어진다. 이런 방법으로 쓰면 괜찮습니다. 술은 만들 때 만드는 분이 두 잔을 마시고 마지막으로 의사 이렇게 해도 된다. 이제 두 잔, 이게 두 잔이 기본이에요. 마지막 용어는 첨잔인데, 예. 어떻게 마실까요? 닭이 물을 먹듯이 조금씩 조금씩, 이게 당류자예요. 그러면 조금씩 마시되 몇 시에 마실까요? 퇴근할 때 유시에 5시부터 7시. 예. 유시에 닭이 먹듯이 딱 두 잔, 두 잔. 예. 요거는 의사하면 하는 거예요. 예. 근데 이게 의학적으로도 다 증명이 돼 있습니다. 남자는 잔이 차야 맛있다고. 8g 차면 석 잔을 마시도 24g이 알코올 해독 능력입니다. 남성들은. 여성들은 잔을 채우면 안 되고 7g. 여성들은 의사하면 안 됩니다. 두 잔만. 여성들은 일일 간 해독 능력이 14g. 왜 이렇게 남녀는 차이가 날까요? 알아두셔야 됩니다. 남자의 정자는 매일 교체가 됩니다. 하루에 1억에서 2억 마리씩 공장에서 새로 만들어서 새 정자가 나와서 자식 만들 때 술 취한 정자가 안 들어갑니다. 근데 여자는 엄마 뱃속에서 500개의 난자를 한꺼번에 만들어서 갖고 나옵니다. 이걸 한정 판매라 그럽니다. 예. 예. 그래서 예. 여자는 이게 7로 나가는 거 알겠죠? 여자는 7로. 왜냐면 77 맞게 살지 말라고. 그래서 27이 14에 초경을 합니다. 77이 49제 받죠? 예, 이때부터 갱년기 옵니다. 78이 56이면 마감입니다. 예. 불경기보다 더 안 좋은 게 폐경기입니다. 예.
그래서 여자는 알코올을 절대로 하루에 7g짜리 2개 이상 들어가면 나중에 기형아가 태어납니다. 왜? 남자는 계속 보관된 상태에 있다가 나오기 때문에. 그래서 여자가 술, 담배 한다는 것은 내 자식에게 치명타를 가는 겁니다. 이거는 철저히 교육시켜야 되는데 지금 거의 회사에서 같이 의사 의사하고 있더라고요. 이거는 너무너무 모르는 거예요. 부모 될 후보자인데. 남자하고 같이 놀면 안 된다면 부부 유별이라. 전혀 달라요. 뭐냐면 성의 격이, 이걸 뭐라는 줄 아세요? 이혼할 때마다 성격 차이로 이혼해. 원래 성격 차이가 나는 거예요. 원래. 여자는 한 달에 한 번만 하라고 하는데 성이, 남자는 매일 해라. 그러니까 이렇게 격이 차이가 있잖아요. 성의 격이 차이 난다 같이 사는 거지. 야, 성격 차이 난 줄 모르고 성격 차이로 이혼한다는 게 너무 무식한 거죠. 그래서 특히 여자는 어릴 때 교육을 잘 시킨다. 일일 해독 능력이 14g. 특히 유시에 마셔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우리 몸이 유시에 피곤해서 이렇게 딱 알코올이 들어가면 순환이 돼서 딱 피로가 풀립니다. 이건 보약입니다. 딱 두 잔이 보약이라고. 보약. 이거는 인체에 어마어마하게 이로운 거거든요. 근데 유시담이 무슨 시예요? 이거 아시네요? 이때 마시면 술술 넘어갑니다. 이때 이제 시동이 걸립니다. 그래서 술시에 못 마시게 하는 거예요. 시동이 걸린다고. 술시담 뭐예요? 이것도 안 해. 해시. 요때부터는 해롱해롱해요. 요때는 술 귀신이 반드시 옵니다. 술시가 넘어서 9시 넘어가면 이제 술 귀신이 동석합니다. 같이. 그때부터는 술이 묵는 게 아니고 귀신이 묵는 거예요. 그때는 해롱해롱하는. 그래서 절대 해시에 묵으면 안 됩니다. 마시면 안 되고, 술시 가면 시동 그래서 2차를 가면 안 된다. 2차 가면 시동 걸린다. 그래서 제가 우리 명품국사 7서약에서 지침 1번이 술은 두 잔만입니다. 술은 두 잔만. 지침 1번이. 지침 2번이 뭐냐면 남자는 이게 이 술 시동 걸리잖아요. 술 시동 걸리면 아까 성의 격의 차이가 난다죠. 남자는 매일 시동이 걸린다. 술이 들어가면. 그래서 성관계에서 남자가 무너지는 거거든요. 그 술하고 성관계 두 가지에서 무너져서 지침 2번 성관계는 배우자만 하라. 그래서 술을 끊는 방법은 절대로 끊지 마라 그럽니다. 내가. 유시에 두 잔만 마시라. 그러면 저절로 해결됩니다. 주도에 맞게 마시라. 주도에 맞게, 도에 맞게.
그래 안 하고 술 시에 마시니까 이제 술술 시동 걸리고 해시 가면 해롱해서 뭐 지정신 아닌 거죠. 그 끊으려 하면 안 된다. 제대로 마시라, 제대로. 제대로. 그럼 저절로 다스려진다. 그 이로운 거라서. 이로운 거라서. 그래서 알아들어야 그래서 우리가 습관 중에 중요한 습관이 중독과 관계되는 거거든요. 특히 쾌락하고 관계되는 이런 것은, 네, 어떻게 해서 다스릴 수 있냐면 꿈이 커야 됩니다. 다른 걸로는 어떤 것도 해보시라고요. 아니, 난 그 정도 뭐 내 낙도 없이 뭐하고 사냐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기 낙하고 바꿀 수가 없다고요. 아니, 내가 술 한잔 먹고 그 기분 좋게 하는 그것도 내가 못하면 무슨 낙으로 사냐 이렇게 한단 말이야. 그래서 유일하게 여러분들이 이 꿈이 커야 이게 힘이 나옵니다. 절제하는 힘이. 절제하는 힘이 나옵니다. 그래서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내가 대통령이 돼야 됐다. 그러면 이게 중독하겠습니까? 안 한다 이 말이에요. 대통령 할 사람이 술 중독하겠냐고요. 꿈이 커야만이 자기를 절제할 수 있는 힘이 나오지. 꿈이 적으면 야 그런 거 하고 살아도 나는 괜찮다 생각하고 타협을 하게 돼 있습니다. 타협은 누구든지. 그래서 애시당초 내가 끊으려고 하지 마라 하는 거예요. 왜? 네가 꿈이 크지 않는데 괜히 니를 그걸 가지고 스트레스 니 주지 마라. 그래가지고 내 옆에 사람한테 신경질 내고 그러잖아요. 정말 네가 꿈이 커봐라. 내가 이 정도도 절제를 안 하고 모범을 안 보이가 누가 나를 따르겠나 이렇게 하면 금방 끝나거든요. 우리 자체에 힘이 있어요. 그래서 습관을 통제하는 유일한 무기는 꿈이 크고 내가 세계적인 지도자가 돼야 되겠다. 세계적인 지도자가 돼야 되겠다. 이런 큰 꿈이 있을 때 이런 건 저절로 해결됩니다. 그 앞에서 무릎을 꿇어요. 예? 내가 큰 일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는데 자제를 하는 그런 게 내 앞에서 끌적댈 수 있겠어요? 절대로 없습니다. 저도 뭐 이렇게 공부하는 과정에서 그냥 순탄하게 공부를 했겠습니까? 고비 고비가 있을 때마다 늘 칼을 뽑는데, 제가 칼을 뽑는데 따라해도 됩니다. 죽기밖에 더 하겠냐? 예, 예. 제가 이렇게 했을 때는 제 앞에 무릎을 안 꿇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언제나 저는 이렇게 저를 혹독하게 다스려 왔습니다. 이거 한마디면 다 끝나봅니다. 예. 그래서 제가 어릴 때부터 뭐 황후보다 고집이 세다고, 우리 <laughs> 중학교 교감 선생님이 우리 아버지 찾아오가지고 장의원 아들은 황후보다 고집이 세다고. 예, 칼을 뽑으면 다 무조건 돌진 앞으로입니다. 눈도 깜짝 안 하고 딱 그대로. 예. 왜냐하면 그래 안 하면 못 넘어갑니다. 예, 우리 중생들 습관 이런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그 습관 통제하는 것에 대한 질문이 보너스가 됐을 거예요. 꿈이 클 때 그걸 저절로 절제하게 된다. 근데 꿈이 적은 사람들은 타협을 하게 마련이에요. 그 정도는 뭐 해도 안 되나 뭐 이렇게. 그래서 어렵습니다. 또 도움이 됐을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박수 한번.